요즘 줄어드는 인구 소식 많이 들리죠? 인구 유입을 위해 지자체에서는 많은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데요. 그런데 유일하게 인구가 늘고 있는 동네가 있습니다. 바로 양주시 회천 사동입니다. 이 한 동만으로도 오만 명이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. 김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양주시 회천 사동의 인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월 삼만 명을 돌파한 이후 팔 개월여 만에 육천오백 명이 늘었습니다. 지난 이천삼 년 양주시 승격 당시 회천 사동 인구수는 육천여 명이었는데 이천십칠 년에는 이만여 명, 이천십팔 년에는 이만 팔천여 명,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는 삼만 육천여 명을 넘어서면서 십육 년 만에 여섯 배 이상 인구가 증가했습니다. 인구가 늘어난 이유는 옥정 신도시 조성과 지티엑스 칠 호선 개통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.
그 이제 광역전철 칠 호선이 이제 옥정 중심, 옥정 신도시에 이제 연장이 된다는 그런 이제 그 사업하고 또 이제 그 경기도가 추진한 그 지티엑스 사업, 그게 이제 그 양주까지 이제 연장이 되는 그런 계기가 돼가지고 건설붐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옥정 신도시는 이천십사 년부터 입주가 시작됐습니다. 내년 입주가 완료되면 오만여 명 이상의 주민들이 이곳에 거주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연천군의 인구가 사만 삼천여 명, 인구수로만은 작은 군 못지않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십일월 현재 이십이만여 명인 양주 인구 중에 사분의 일이 회천 사동에 살게 됩니다.
도시가 형성이 되면 모든 시설이 다 갖추었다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도시의 그 뭐 이제 발전하는 속도에 따라서 기반 시설도 이제 하나하나 이제 갖춰가고 있고요. 또 특히 이제 저희 지역에 이제 임대주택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이 오셔가지고 복지 수요에 대한 부분도 이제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각 지역의 인구수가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회천사동의 인구 증가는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계속해서 머물고 싶은 동네를 만들기 위해서는 급속한 인구 증가에 맞는 다양한 정책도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.